어? 과장님 뭐 하세요?
내가 욱과장으로 보여?
어, 아, 죄송합니다, 대표님. 그 점이 잘 안 보여서 욱과장님인 줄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광고모델 영웅님, 영웅님의 찐팬 구전녹용 대표입니다. 앞으로도 천년만년 구전녹용과 영웅시대 그리고 우리 영웅님이 함께 행복하기를 소망합니다. 늘 건강하시기를 러시아 사슴의 마음을 담아 응원합니다. 건행 구전녹용 대표 서예원. 음, 고비서 내가 우리 영웅님한테 감사 편지 좀 썼는데 좀 전달 좀 할까?
아, 홍보팀이 직접 전달하고 오라고 할까요?
음, 좋다. Good, good. 고비서 이거 홍보팀 안건으로 편지 보내는 거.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대표님, 영웅님한테 편지가 왔어요.
어? 봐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오, 저, 야, 이거 자개장 그림도 우리 구전녹용이랑 똑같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지난해 구전녹용과 함께 최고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도 구전녹용과 함께 멋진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행. From 임영웅. 영웅씨, 재계약 갑시다. 재계약 가요 우리.
아니, 과장님, 주무세요? 이 인간 안 일어나네. 아, 좀 일어나세요. 아, 진짜 여기서 주무시면 어떡하냐고요.
어? 어?
집에 가서 주무셔야죠.
고비서
고비서? 또 뭐라는 거야.
꿈이야?
아니, 그 다른 게 아니고 대표님이 이것 좀 전해달라고 하십니다.
응? 뿅망치?
구전녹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